A급 장영란에 출연한 유진이 남편 기태영과의 첫 만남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는데요. 드라마 상대역으로 만났지만 서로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고 심지어 호주행 비행기 옆자리에 앉아서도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계기로 두 사람이 결혼까지 하게 되었을까요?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
전화번호 교환도 없었어.
그러니까.
보통은 초반에 전화번호 교환을 해요.
교환해야지, 셋이려면.
근데 자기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. 스타일리스트, 매니저 다 같이 밥 먹고 하면서 사진을 좀 같이 찍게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사진을 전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번호를 먼저 물어봤어.
어.
근데 오빠한테 직접 물어본 건 아니고 스타일리스트한테 물어봤어. 그러면서 서로 그때는 메신저가 있었어. 대화가 잘 되는 거예요. 저는 원래 문자 잘 못하거든요. 그럼 막 한 시간을 하는 거예요.
근데 그런 문자 내용이 뭐였어요?
인생의 상담 같은 걸 나한테 약간 하더라고요. 맞아요. 그래서 저도 얘기하면서 아, 되게 가정적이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어. 그러니까 이거잖아. 막 불이 있잖아. 그러면은 자기 자식들 다 하고 자기 혼자 불타 죽을.